조용히 해야 해요. 예. 릴 한잔하고 오늘 왜 늦은지에 대해서. 완금이 있었어? 잠깐만 보고.
준비! 어떻게 발사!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
던져! 던져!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 저리가.
던져! 던져! 번쩍번쩍 번개 따라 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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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리
미쳤나봐! 이상한 걸 만들고 있어. 돌았나봐 그냥. 자, 조용! 이상한 걸 만들고 있어. 어?